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꽃사랑하얀목련입니다. 오늘은 무척 덥습니다. 습하기도 좀 한데요. 날씨가 쨍하고 덥습니다. 이제 장마가 온전히 전부 다 끝난 것 같아요. 이번 주는 비 소식이 없네요. 아, 지금 아, 잎장이 이렇게 예쁜 아이 이름은 프리티 터틀이에요. 프리티 터틀이라는 아이인데, 아, 지금 보니까 이제 꽃몽이 옵니다. 여기에도 보면은 꽃몽이 이렇게 왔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꽃이 전부 다 맺혔어요. 밑에도 보면은 이 아이 꽃봉오리가 맺혔어요. 겨순이 아니고 이 아이는 아, 꽃봉오리예요. 꽃몽입니다. 어, 보니까 또 옆에 다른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도 보니까, 어, 전부 다 어, 꽃몽이 맺혔더라고요. 사이사이에. 프리티 터틀은 제가 이 아이 전부 다 잎꽂이를 해서 키운 아이예요. 잎을 이렇게 반지 자르고 제가 상토에 꽂아서 리빅박스 안에서 키웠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요 사이에 자른 잎, 음, 사이에 전부 다 새순이 납니다. 신기하죠? 잎을 이렇게 잘라서 상토에 꽂으면은 거기에서, 어, 새순이 생깁니다. 뿌리가 물론 먼저 나고 새순이 생기는 거죠. 그렇게 해서 다른 곳에 이식해서 이렇게 심었더니, 어, 지금 이 정도 컸습니다. 이 기간은 한 이 년 정도 걸렸어요. 꽃 피기까지요. 어, 저는, 어, 햇빛에 보이지 않고 이 아이는 여기서만 키웠습니다. 올해는 그렇게 키웠고요. 작년에는 제가 노지 정원에서 응달에서 키웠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컸는데, 아, 화분에 완전히 대품이 되었어요. 어, 이 아이 굉장히 크죠? 아, 큽니다. 크기가. 지금 이 화분은 이십일 호분이에요. 이십일 호분에 지금 꽉 찼습니다. 어, 지금 개체수가 네 개 정도 되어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 정도 됩니다. 어, 지금 분업을 해서 옮겨주기도 해야 되겠어요. 보니까 개체수마다 전부 다 지금 꽃대가 다 왔습니다. 전부 다 이렇게 꽃대가 왔죠. 이 아이는 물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흙이 많이 마른다 싶을 때 제가 항상 물을 주어요.
지금 물 주는 방법은 이쪽에 한번 주고 이쪽에 중간에 이렇게 골고루 물을 줍니다. 어, 이쪽에도 부어주고요. 지금 저는 저면 관수를 하지 않고 위에서 상부 쪽에서 바로 부어서 물을 줍니다. 그렇게 지금 키우고 있고요. 어, 이 아이들은 지금 여름에 꽃이 피는 아이들이에요. 보면은 스트렙토 카르푸스의 일종입니다. 이 아이도 좀 옆에 있는 아이, 이 아이 스트렙토 카르푸스 할리퀸인데요. 이 아이하고는 조금 다르죠. 어, 형태가 조금 틀립니다. 잎 모양이 다르죠. 그리고 이 아이는, 어, 잎, 잎에 이렇게 무늬가 있습니다. 예쁜 얼룩 무늬가 이렇게 있는 아이예요. 같은 스트렙토 카르푸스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품종이 다른 아이예요. 음, 확연히 다르죠. 어, 꽃도 많이 다릅니다. 꽃도 많이 달라요. 이 아이는 화려함이 극치예요. 굉장히 화려한 꽃이죠. 그렇지만은 이 아이는 연한 보랏빛을 띠고 순수한 이 형태의 한 화형만 이렇게 유지하는 아이예요. 아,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잎꽂이에서 키우면은 많은 아이들이 생깁니다. 그 하나하나를 어, 분리해서 어, 분구를 해주고 다시 이렇게 어, 화분 하나에 이식을 해서 심으면은 이렇게 큰 아이들이 많이 생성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굉장히 키우기 쉬운 아이입니다. 제가 키워보니까 굉장히 키우기는 쉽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보니까 너무 예뻐서 이렇게 제가 또 영상 촬영을 해봅니다. 꽃은 없지만은 아, 꽃이 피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잎꽂이를 해서 이 년 동안 키웠으니까 아직 꽃을 못 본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설레이겠죠. 다른 아이 잎꽂이 했는 아이도 전부 다 이렇게 꽃이 왔습니다. 아, 지금 옆에 보면은 요런 아이들 이렇게 전부 다 꽃이 왔죠. 지금 제가 요 풀분에다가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 아이. 아, 이 아이 개체수가 굉장히 잘 늘어나기 때문에 음, 키우기도 굉장히 쉬운 아이예요. 꽃이 피면은 또 제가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흙 배합은 제가 배수를 굉장히 좋게 해서 심었습니다. 배수가 아주 잘 되게 해서 심었습니다. 이 아이는 물을 많이 흡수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흙 배합은 거목산업사의 흙 오십 퍼센트에 난석 이십 퍼센트, 또 모래 십 퍼센트, 펄라이트 십 퍼센트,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마사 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거의 배수 굉장히 잘 되게 해서 심었습니다. 물을 주면은 바로 물이 바로 빠지도록 이렇게 해서 심었는데요. 어, 이 아이는 어, 잎장 속에 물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다고 제가 방금 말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아이들보다 배수를 더 좋게 이렇게 해서 심었어요. 이거 보면은 굵은 난석도 이렇게 속에서 보이죠. 어, 옆에 보면은 이 스트렙토 카르푸스도 작년에, 어, 제가 심을 때는 배수를 굉장히 좋게 해서 이렇게 심었어요. 음, 여름에는 특히 더, 어, 우기철, 장마철에는 배수를 좋게 해서 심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스트렙토 카르푸스 프리터틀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